아니 원래 이게 지문으로 되는데
어?
왜 지문으로 안 되지?
그 나이 먹으면 지문이 달어.
아니 저기 그러면 석훈아 저기 미안한데 이게 좀 석훈아 저기 미안한데 이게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저 나가 내가 나가서 줄게.
아, 언제 줄 건데?
우리 사치 형!
자, 올해도 사치하라.
아니 그래서 촬영 끝나고 난 되게 억울했어. 아니 그저 알뜰하고 현명한 소비를 늘 지향하는 사람이지만 어떻게 그냥 합심을 해서 나를 그렇게 매도할 수가 있나 그래? <laughs> 멤버들이 다 나보러 그렇게 아 이놈들을 내가 진짜 아니 근데 거기가 본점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커요. 한 오, 사 층, 오 층이 이렇게 두 건물이 붙었어. 그래서 뭐 저도 가끔 가서 볼펜도 사고 뭐 아, 거기도 갈 일이 있네요. 거기도 갈 일이 있어. 자, 여기 한번 가봅시다. 여기 문방구.
어디 여기요? 여기는 여기 여기.
어, 예.
아니 보니까 이 카페가 핫해.
여기가 본점에 본점.
본점.
진짜? 여기 한번 여기가 진짜 싸.
생겼대. 아, 여기가 본점이야. 아 대박.
아.
야 연하장 오랜만이다. 야 설 앞두고 연하장도 있잖아.
재밌는 거 많다.
아 요즘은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안녕하세요.
야 너는 와이지 가야 되는데 지금.
안 드시네요.
아 도너스
먹고 싶잖아.
아니 근데 야
형만, 여기 형만 주는 거야, 형만.
조용히 해. 애들 안 보시면.
비밀로요?
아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기가 막혀.
음.
잘 태웠어, 우리 진짜.
아 맛있어. 아 근데 나도 이제 가서 먹어야 되니까 대놓고는 못 먹지. 빨리 먹어.
내가 딴 새끼, 딴 애는 안 준단 말이야. 나 형 그거 좋아하니까 주는 거예요.
야 찹쌀도넛도 맛있다.
형 때문에 받은 거예요, 제우스상.
아, 맞아.
감사해요.
네가 잘해서 받은 거야.
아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먹으면 너 진짜 가서 배불러서 못 먹... 찹쌀이 또 안에서 뿐다고.
저 나 먹잖아요. 나 먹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 어?
아, 이게 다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 요즘, 요즘 캐릭터들.
오리를 하나 더 사야 돼.
쿠로미, 쿠로미. 우와! 우와, 우리 조카.
야 근데 나도 본점은 처음 와본다 야.
어? 이거 우리 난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오빠 근데 그건 눈이 와야 되잖아요.
이거?
어.
눈 오겠지, 겨울에.
어, 내가, 내가 사줄게, 형. 나도.
너 하나 이거 가져가야. 어? 오, 이거, 이거 너무 좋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송이 좋아하지? 이거 난 너무 좋아, 이거.
네, 이거 소미.
어, 이거 쿠로미하고. 야, 또 미치네. 이거 눈 도네, 또.
아.
오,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또 눈 도네, 이거. 아유. 어, 시나모롤이지? 아, 근데 쿠로미하고 이거 키티 좋아하거든.
와, 아빠들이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거 뭘 사줘야 좋아할까? 조카 주려고? 네. 어. <clears throat> 어, 아니, 그거는 저기 학부모한테 맡겨야 돼. 그 뭐 이, 이 뽀로로에 관련된 걸 또 좋아하니까.
맞아, 뽀로로 요새 봐요.
아, 이제 뽀로로 이거 풍선 만들기 요즘에 선전하는 거거든, 이거? 이것도 괜찮고, 이거 선전하는 거야.
아, 이거 풍선이 부러지는 건가?
풍선 넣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풍선이 부러져. 이것도 괜찮아.
어, 이거 좋아하겠다. 이거 할래, 이거. 싸.
야, 이거 뭐. 아, 요즘 이런 거. 어, 이거, 이거 괜찮다. 오, 이거, 이게. 어, 이거 좋. 어, 이거. 어, 어, 이거. 어, 좋. 야, 진짜 귀여운 거 너무 많지 않냐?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 잠깐만. 오, 토끼 귀여운데, 이거? 잠깐만, 우리 나은이가. 아, 풍선! 잠깐만, 요거, 요거. 스마일 풍선, 이쁘네. 스마일 풍선. 오. 아, 이것도 이제 색연필도 다 썼는데. 색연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어? 그림 그리는 걸 너무 좋아해서. 아, 이것도 슬라임. 아, 크레파스. 야, 여기 진짜 기가 막힌다.
아, 이게, 아, 이게 필요하긴 해. 요즘에 그 애들이 스티커북 좋아하는데 그 애기들 장난감도 아주 엄선해서 필요한 거를 아주 아주 그 사고 싶어도 좀 참았다가 가격이 일단 저렴하니까 뭐 이렇게 몇 가지 사갖고 오면은 아주 보람 되겠는데, 아주 보람 되겠어. 아주 엄선해서 사고 싶어도 좀 참았다가 소비가 사람을 행복하게 하진 못해요. 오, 야, 이게, 이게 더 싸네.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따라다니셔가지고. 아, 이게 뭐가, 뭐가 더 싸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요, 봉투는 여기 있어요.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담아드릴게요.
아니, 거기다 담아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혹시 달력 하나 드릴까요?
아, 네네네.
이거 저희 신, 알파 신년 상품이라서 하나 드릴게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괜찮아도 탁상 달력이 하나 필요한데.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전문가용은 삼 층 올라가요.
<clears throat>
뭐 샀어?
안녕하세요. 예, 예. 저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유재석 어디 갔어?
아니, 야, 어디가? 야, 니들 어디야? 아유, 안녕하세요. 다 샀어? 샀어?
네, 저 샀어요.
오만 원
형, 뭐예요, 이게?
어?
장사하게요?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뭐 사다 보니까.
와, 오빠 무슨 일이에요, 이게?
아, 이게 이럴 일이에요?
이게 다 뭐야?
아니, 어. 마침 사인펜하고 이런 게 다 떨어졌어요.
아, 형님, 집에서 파티예요?
하얀 건 또 특이하네.
근데 또 얘, 내가 두 명이니까.
나은이하고 친구들.
와, 친구까지?
아, 친구들 거까지?
예, 친구들이 또 오면은.
좋은 아빠.
<laughs> 어?
얼마예요? 오빠 오빠 너무 많이 나왔는데?
어, 너무 많이 나왔는데?
십삼만 원. <laughs> 유재석에 거의 지금 미쳤네, 미쳤어.
와.
야, 진짜.
아, 이게 뭐 사다 보니까. 아, 근데 이게 잠깐만. 비번이 왜 안, 안 된다고 나오지? 잠깐만요. 어, 뭐야?
형, 카드 바뀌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원래 이게 지문으로 되는데.
어?
왜 지문으로 안 되지?
그 나이 먹으면 지문이 달어.
아, 아니, 그게 아니야.
나이 먹으면 지문이 달어.
지문이 단다니까, 이게.
아니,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요.
어떻게 그러면.
아이고, 아야. 석훈 형님 한번 해줘야죠.
아니, 저기, 그러면 석훈아, 저기 미안한데, 이게 좀. 석훈아, 저기 미안한데, 이게 좀. 해주세요. 아니, 저, 나가, 내가 나가서 줄게.
아, 언제 줄 건데?
아, 내가 아니, 좀 줄게.
언제 줄 건데 너무 웃겨.
아니, 되는데, 이거. 아, 미안하다, 석훈아.
어이구, 십삼만 원 한 번에 써버리네.
죄송합니다.
저기 석훈이 형 표정 별로 안 좋잖아요. 용돈에 지금 십 퍼센트가 날라갔어.
아니, 석훈아, 미안하다. 나가서 줄게. 네, 고맙습니다.
나가. 자, 갑시다.
고맙습니다.
결국 재석이 형과 석훈이 샀어요.
아니, 내가 돈 주지.
에이. 지금.
야, 석훈아, 일단 저기 오만 원 내가 이제 가, 갚을게.
아니, 한 번에 줘.
아,
한 번에.
한 번에 줘.
나중에 준다고.
자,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어디가?
이제 우리 유부남들은 네. 아동복을 좀 한번 가보.
아, 아동복 쓸어야지.
아동복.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잠깐만, 야!
왜, 왜, 왜?
와, 이거 이쁘다. 이거 고급지다. 사장님, 한번 써봐도 돼요?
다 진짜 신나, 실제로 신났어요, 형. 이거는 진짜 신난 거예요. 이걸 방송, 이게 진짜 즐기는 거야.
와, 형, 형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잘 어울려.
어, 딱이야. 아니, 까리, 까리 지금 미쳤는데?
근데 형이 깔을 잘 맞춰.
정확해.
오빠 깔맞춤
괜찮아?
난 이거 아니면 난 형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쩐다.
아니, 근데 이거.
아, 진짜로. 한번 써봐.
이거는 네가.
써봐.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왜 이것도 잘 어울리지?
야, 진짜. 귀엽다, 귀엽다니까.
괜찮아, 괜찮아.
야, 진짜.
야, 근데.
귀가 따뜻해.
둘이 서 있어봐, 둘이 서 있어봐.
아니, 근데 내가 봐봐.
커플이라니까 완전 잘 어울려.
귀가 따뜻해.
어, 생각보다 어울린다.
어, 귀여워, 귀여워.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아, 만 원이에요? 어, 근데 이거 이쁘다.
어, 이뻐, 이뻐, 이뻐.
고맙습니다, 사장님.
자, 갑시다, 이제 또.
우리 여기서 진짜
이거 눈이,
자, 자.
탈출해야 돼.
여기 한 삼십만 원 갖고 와야 되네.
아, 진짜 여기 완전 우리 돈 많이 쓸 것 같은데, 여기.
이거 한 삼십만 원. 이거 한 삼십만 원 가져와야 돼.
심지어 금방 써요.
아, 이거 미치겠네. 막 사고 싶은 게 너무 많네.